하나님의 이름에는 아주 다양한 많은 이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이름들이 있죠. 어떤 이름들이 있습니까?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또 여호와라는 이름도 맞죠. 그 다음에 엘로힘 하나님, 그 다음에 엘샤다이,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엘샤다이 하나님, 여호와 샬롬의 하나님, 여호와 니시 하나님, 이런 여러 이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의 이름이 왜 이렇게 많을까요? 왜 이렇게 성경에 보면 이렇게 많은 하나님의 이름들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한 하나님만, 하나님의 한 속성만을 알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여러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을 총체적으로 알아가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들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이름도 하나입니다. 이름은 하나이지만 여러 가지 역할들을 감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집에 가면 누가 됩니까? 아이들에게는 아빠가 되고, 아내에게는 남편이 되고, 그 다음에 교회에 오면은 또 목회자가 되고, 또 친구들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뭐 친구, 동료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모든 직분들이 또 역할들 다 모여가지고 누가 되는 겁니까? 저라는 한 사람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이름들을 하나님께서 기록해 놓으신 것은 이 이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에 대해서 총체적으로 알아가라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알게 되면 그 하나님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게 되시고 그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고 의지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시편 9편 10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아멘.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아는 자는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이름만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그분께 참 모든 것을 드리면서 의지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창세기 1장의 내용을 읽었는데요. 우리 창세기 1장에 보면 제일 많이 나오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면 바로 엘로힘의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엘이라는 말은 하나님이란 그런 의미가 담겨 있고요. 이 엘로힘이라는 것은 이 엘의 복수형입니다. 그래서 이 복수형의 의미로 엘로힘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엘로힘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면 이 강하신 하나님, 능하신 하나님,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에게 놀라우신 분이신지, 엘로힘의 하나님이 바로 천지를 만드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천지 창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할 때에 그 하나님이 엘로힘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1장 1절 우리 다시 한번 안 보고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한번 암송해 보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그때의 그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엘로힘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창조의 하나님이 어떻게 돼 있다고요? 엘로힘인데 엘로힘이 단수가 아니라 복수입니다. 복수인데, 여러분 창세기 1장에서는 우리가 분명히 안 나와 있지만 우리가 읽었던 26절 말씀에 보면 이 복수의 의미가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1장 26절 앞부분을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앞부분입니다. 1장 26절 앞부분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렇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이 우리라는 말은 복수지 않습니까? 이 우리 이렇게 나와 있는데 창세기 1장 1절도 역시 마찬가지로 복수형으로 쓰였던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이 창조의 사역은 그냥 성부 하나님의 독단적인 사역이 아니라, 한 분만의 사역이 아니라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의 총체적인 공동사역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삼위 하나님께서 이 천지 창조에 함께 사역을 하시면서 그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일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뜻이 더 있는데 이 복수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이 히브리어 문법에 보면 이 복수를 쓸 때에 어떤 의미가 담겨 있냐면, 특별하게 쓰일 때 어떤 의미가 담겨 있냐면 하나님의 장엄함, 하나님의 뛰어남, 하나님의 능하심을 이렇게 압도할 때에 이 하나님에 대해서 복수형을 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가운데에 이렇게 복수형을 쓰면서 하나님을 이렇게 높이며 창조의 하나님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 하나님에 대해서 로마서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1장 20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렇습니다. 자연 세계 속에 온 우주 만물 속에 무엇이 있다고요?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이, 하나님의 속성이 그대로 드러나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속성, 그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깨닫고 난 다음에 그 하나님의 그 속성에, 그 하나님의 능력에 감동되어서 그 하나님의 장엄한 빛이 비춰질 때에 그 감동된 마음을 이렇게 복수형으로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여러분, 자연을 통해서 그런 하나님을 만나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의 솜씨가 정말 놀랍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겨울을 지나고 이제 봄이 왔지 않습니까? 봄이 왔는데 여러분 교회 이제 화단에 가보면 꽃봉우리가 이렇게 막 이렇게 맺혀 있는 것을 여러분 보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겨울이 얼마나 추웠습니까? 그 추운 겨울 가운데에 나무가지들이 바짝 말라 있는데 어떻게 그 바짝 마른 그 가지에서 이렇게 새로운 생명력이 깃들어서 꽃봉우리가 맺혀질까? 여러분, 이것을 생각하면 하나님의 솜씨가 너무너무 놀랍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지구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구, 바쁜 중에 우리가 분주한 중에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오묘하신 그 놀라운 능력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지구가 태양에서 조금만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이 세상은 얼어붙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지구가 태양에서 조금만 더 가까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지구의 생명들이 다 불타버릴 것입니다. 여러분, 봄이 오면 여름이 오고 겨울이 지나면 또 봄이 오고 이런 계절이 또 어떻게 바뀌는 것이겠습니까? 이 모든 것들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솜씨가 너무너무 놀랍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여러분, 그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을 생각해도 참 놀랍습니다. 여러분, 우리 손이 있지 않습니까? 이 손을 보면 이 물건을 집을 수 있습니다. 예, 물건을 집을 수 있는데 이 물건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꽉 쥘 수가 있죠. 그리고 이 물건을 쥐는 것뿐만 아니라 이 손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어떤 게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러면 뭐가 됩니까? 무슨 뜻입니까? 예, 대단해요. 이런 말이겠죠. 이건 뭡니까? 이건 뭡니까? 사랑합니다. 이런 거죠. 여러분, 이 손으로 표현하는 게 뭐냐면 사람의 마음을 사람의 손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만 봐도 어떻습니까? 어떻게 사람이 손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이렇게 많을까? 그냥 물건 짚는 것뿐만 아니라 마음의 표현까지 이렇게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창조의 솜씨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 바로 엘로힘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편 기자뿐만 아니라 계시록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한 이유에 대해서 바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창조의 하나님입니다. 그럼 계시록 4장 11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계시록 4장 11절 시작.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아멘.
여러분, 그 하나님의 장엄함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을 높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우주 만물 가운데 사람은 먼지와 같은 그런 존재임을 깨닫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하나님 앞에 나의 존재는 너무너무 미비한 존재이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시고 이 우주 만물을 나에게 주셨구나라는 것을 느끼고 하나님 앞에 경배를 돌려드리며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이 자연 만물을 보면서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만물을 창조하실 뿐만 아니라 인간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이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에 엘로힘의 하나님은 이 창조의 절정 가운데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그 인간의 절정, 인간을 만드신 사건에 대해서 오늘 말씀 1장 26절 말씀은요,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읽었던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여러분, 여기에 이 엘로힘의 하나님이 나오는데 그 강하고 능력 있는 분, 그 전능자의 그 분이 바로 초월하신 그 능력으로, 그 창조의 능력으로 우리 사람, 우리 인간을 만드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인간을 만드실 때에 다른 것과 구별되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모든 만물, 만드신 만물 가운데에 최고의 걸작품이 무엇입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만물 중에 최고의 걸작품이 바로 여러분, 저 태양이 아니고 저 달이 아니고 이 아름다운 산이 아니고 여러분, 바로 인간인 것입니다. 여러분, 옆에 계신 분들 한번 보십시오. 보시면서 한번 이렇게 당신은 하나님의 최고의 걸작품입니다. 여러분, 그런 마음을 담아서 한번 그렇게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작! 당신은 하나님의 최고의 걸작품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능력으로 만드신 최고의 걸작품이 바로 저와 여러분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기가 어떻게 생성되는지 여러분 잘 아시지요? 여러분, 이렇게 어떻게 되냐면 난자와 정자가 만나서 어떻게 됩니까? 하나의 난세포가 생기는데 이 하나의 난세포에서 뭐가 됩니까? 10조 개의 세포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 10조 개의 세포가 사람의 모든 기관들을 형성합니다. 눈, 코, 입, 대장, 위, 소장, 뇌, 손가락, 발가락, 발톱, 손톱 이런 것까지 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포를 통해서 조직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만 해도 너무너무 신기한데 거기에 무엇이 옷 입혀집니까? 사람의 영혼이 입혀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몸이, 물리적인 몸에 영혼이 언제 입혀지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과학자들이 알겠습니까? 알지 못합니다. 언제 입혀지는지, 영혼이 언제 입혀지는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신기하고 놀라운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 생명이 10개월 동안 부모, 엄마의 그 뱃속에서 자라면 태어나게 되었는데 그 태어난 아기가 얼마나 놀랍습니까? 여러분, 저희 집에 가면 아이들이 이제 3명이 있는데요. 제가 첫 아이가 태어났을 때 아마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 첫 아이가 태어났을 때 그 감격, 그 첫 아이가 태어났을 때 그 경이로움에 대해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아이가 얼마나 놀라운지, 그 아이를 보면서 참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다, 좀 그렇게 찬양했던 적이 있습니다. 어떻게 나 같은 사람에게서 이런 아이가 태어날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귀한 아이가 태어날까. 지금은 사춘기가 되어서 부모의 속을 좀 썩입니다만은 <laughs> 그 아이의 모습, 그 생명을 보면서 얼마나 하나님의 솜씨가 놀라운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이 하나님의 솜씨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경배하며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139편 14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지으심이 얼마나 놀라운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아멘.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전 성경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신묘막측하심이라 이렇게 되어 있죠. 예, 얼마나 신기하고 오묘했으면 측량할 수가 없다라는 표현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놀랍게 창조하셨습니다. 각 동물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냥 동물답게, 말은 말답게, 그냥 사자는 사자답게, 뱀은 뱀같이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그냥 사람같이 만들지 아니하시고 사람은 뭐라고 했습니까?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 같이 만든 존재가 바로 사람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사람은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의 대상이고 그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창조의 하나님을 더 많이 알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냐면 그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어야 됩니다. 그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눌 때에 그 하나님에 대해서 더 많이 알게 되어지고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간절히 원하는 것은 우리 성도님들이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깊이 교제하여서 하나님을 그냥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슴으로, 우리의 전 인격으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런 우리 성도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는, 이 엘로힘의 하나님께서는 인간에 대해서 어떻게 또 나타나고 있습니까? 우리 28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1장 28절 같이 읽겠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그 하나님께서는, 엘로힘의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냐면 인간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하신 일이, 인간을 만드시고 제일 먼저 하신 일이 인간에게 복을 주시는 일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엘로힘의 하나님은 바로 축복의 하나님이십니다. 비록 인간이 범죄하였습니다. 그래서 타락하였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자 하시는, 인간을 축복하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의지는 결코 꺾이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하셨습니까? 타락한 인간에게 자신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셔서 그 하나님의 축복의 의지를 다시 나타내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죽은 영혼을 다시 새롭게 해주시고 살려주시고 창조하셨던 그 창조를 다시 재창조해 주시는 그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일시적으로 징계하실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의 본심이 무엇입니까? 바로 축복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인 것입니다. 여러분, 노아의 홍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온 인류를 다 멸하는 그러한 심판이었습니다. 근데 이 심판 이후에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하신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창세기 9장 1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창세기 9장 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창세기 9장 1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뭘 주셨다고요? 복을 주셨다라고 했어요. 그 저주, 그 심판 뒤에 제일 먼저 하신 일이 바로 복을 주시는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이 엘로힘의 하나님을 만나면서 하나님의 그 본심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바로 전지전능하신 그 능력으로, 그 능하신 능력으로 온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그 창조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최고의 걸작품인 인간을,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으로 사람에게, 인간에게 모든 것을 주시면서 복을 내려주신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간절히 원하는 것은 이 엘로힘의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과 깊은 만남과 교제를 누림으로 말미암아서 그 하나님을 결코 우리가 헛되이 예배하지 아니하고 올바로 예배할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을 믿음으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으며 하나님을 경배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